중간에 어떤 고난이 있어도 좌절하지 마시고 끝까지 매진하다 보면 충분히 보람을 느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지역사회에서 작은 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이호철이라고 합니다. 원래 혼자서 작은 병원을 운영하다가 아무래도 환자분들이 한 곳만 불편해서 오시는 건 아니라서 진료를 보다 보면 한계를 많이 느끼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세상에 많은 직업들이 있고 여러 직업들이 큰 매력을 가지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의사를 선택하게 됐는 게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일을 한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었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우리가 몸에 대해서는 궁금증이 많잖아요. 예전부터 저는 이제 누가 질문을 하면 대답해 주는 걸 많이 좋아했었는데, 몸에 대해서 궁금한 거를 물어볼 때 제가 아는 지식을 바탕으로 그 궁금증을 해결해 주는 게 가장 매력적이어서 의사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신경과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십니다. 사실 저희 부모님도 신경과가 뭐 하는지는 잘 모르시거든요. 정형외과라든지 내과라든지 그리고 성형외과, 피부과는 많이 들어보셨지만 신경과는 잘 모르십니다. 저는 이제 오히려 거기에 더 강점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남들이 모르는 과목으로 가서 제가 거기서 조금만 더 노력을 하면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고, 모르는 사람들에게 진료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진료를 하게 되면 더 큰 이점이 있을 거라 생각해서 신경과를 가게 되었습니다. 의사를 하면서 가장 큰 보람은 환자가 나았을 때겠죠. 가장 최근에 이제 보람을 느꼈던 거는 두통으로 아주 오랫동안 이제 서울도 다니시고 대구에 있는 대학병원도 많이 다니시면서 고생을 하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이제 저한테 내원하셔서 저랑 같이 치료를 하고 난 뒤에 몇 년 만에 두통이 다 낫게 되었을 때, 그때 정말 진심으로 저한테 감사 인사를 하셨을 때가 가장 큰 보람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진료를 시작하고 난 뒤에 최근에 젊은 20대나 30대 분들이 두통이나 어지럼증으로 많이 진료를 보러 오십니다. 그 외에도 이제 잠을 못 자서도 오시는 분들이 많고요. 사실 진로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 우리가 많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죠. 왜냐하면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고, 그리고 내가 선택하는 이 진로가 맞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겁니다.
사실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것 자체의 뚜렷한 해결이라는 거는 모호합니다. 스트레스를 해결한다고 하는 것 자체가 또 스트레스가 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이제 의사 입장에서 진료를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제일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막연한 것에 대한 걱정을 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현재 준비하고 있는 것에 매진을 하시는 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는 스트레스 자체를 풀려고 하지 마시고 좋아하는 게 있으면 일단은 좋아하는 것을 먼저 해보십시오. 그리고 좋아하는 게 만약에 떠오르지도 않는다, 그리고 내가 너무 지쳐있다 이러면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한번 편안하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사실 요즘에 멍 때리기 대회라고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집에서 가만히 이제 멍을 때려 본다든지 아니면 모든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그냥 주위를 걸어 본다든지 이런 게 스트레스 해결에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의사라는 직업은 이제 뭐 소위 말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전문직이다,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다, 이런 걸로 많이 좀 알려져 있는데요. 물론 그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의사라는 직업 자체가 금전적인 것 외에도 많은 보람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과정에서 힘든 일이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조금 더 편하거나 쉬운 과를 선택하는 게 많습니다. 신경과도 실제로는 수련 자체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요즘에 기피하는 과 중에 하나거든요. 하지만 이제 힘든 만큼 배우는 것도 많고, 그리고 배우는 만큼 환자들한테 더욱더 양질의 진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의사라는 직업 자체가 항상 공부하고 평생 공부해야 되는 직업이라서 어떻게 보면 안락한 삶보다는 고단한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중간에 어떤 고난이 있어도 좌절하지 마시고 끝까지 매진하다 보면 충분히 보람을 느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를 이렇게 보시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 지금 많이 힘들고 괴로우실 겁니다. 물론 저도 그 과정을 거쳤고 저도 누구보다도 많은 실패를 겪어봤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든 이제 지금 현재에 좌절하지 말고 현재 하는 일을 꾸준히 하다 보면 길이 보이실 거고요. 저도 앞으로 지금도 계속 도전 중입니다. 지금 이 병원을 하면서도 많은 어려움이 있고, 그리고 학문적으로도 제가 한계 부딪힐 때가 많은데, 저도 이제 계속 운영도 새로운 방향을 많이 고민할 거고, 그 다음에 학문도 많이 공부를 하면서 발전을 시킬 겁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이 이제 좌절하지 마시고 현재에서 뭐 뜻하시는 바를 위해서 계속 매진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